안녕하세요. 분양 설명하는 남자 분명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실전 컨설팅 사례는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 더 센트로를 분양받은 분입니다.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는 2019년 10월에 분양해서 2023년 4월에 완공 예정이며 전매 제한 3년이 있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의뢰인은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다행이냐? 루원시티라는 곳을 알게 되었다는 점과 집중적으로 분양이 이루어지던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좋은 현장에 청약해서 당첨될 수 있었다는 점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연 저희 분명남은 왜 여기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 더 센트로에 분양받게 한 것일까요? 자세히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분명남이 의뢰인을 만났을 때는 이미 1주택 상태였습니다. 오래전부터 살던 지역에 구축 아파트를 매입해서 유주택 상태였으며 청약통장은 가지고 계셨어요. 이 상황에서 이제 오래된 구축 아파트보다는 신축 아파트로 갈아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뭘 어떻게 해서 신축으로 갈아탈 수 있는지 고민하고 있던 때에 저희 분명남에게 도움을 요청하셨습니다. 이에 저희 분명남은 의뢰인의 상황을 좀 분석해봤습니다. 연세가 좀 있으셨기 때문에 지금 거주하는 구축 아파트보다는 주차, 편의시설, 조경시설 등이 우수한 신축 아파트로 이동을 하되 교통망 등 미래 가치가 최대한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고 싶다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지역으로 추리게 되었고 시행착오를 거쳐 최종적으로 타겟팅한 곳은 인천 서구의 루원시티였습니다. 루원시티라는 곳은 우여곡절이 많았던 곳이었습니다. 인천 가정동의 낡은 주택가를 헐어버리고 입체 복합도시를 짓는다는 야심찬 계획과 함께 시작됐지만 사업이 지지부진하며 슬럼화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루원시티는 검단과 청라, 기존 인천 서구 도심의 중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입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던 중 2018년 루원시티 SK 1차 단지가 서구 역사상 최고의 경쟁률을 갱신하면서 화려한 주목을 받게 됐고 이후 2019년에 루원시티 대부분의 물량이 한 번에 분양 쭉 되게 되었습니다. 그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 의뢰인께서 저희 분명남과 만났고 비록 SK 1차는 너무나 높은 경쟁이면서 1주택자였기 때문에 당첨될 수 없었지만 여러 번의 시도 끝에 루원시티 내 최고의 입지 중 하나로 인정받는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에 당첨될 수 있었습니다. 대성베르힐 2차는 중도금 무이자 대출이라는 파격적인 혜택까지 있었기 때문에 루원시티 분양단지는 어디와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의뢰인께서는 처음 저희 분명남을 만나고 루원시티를 제안받았을 때 좀 부정적인 반응이셨습니다. 인천 서구라는 곳이 이미지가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 곳에 분양단지는 별로 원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당시에는 아마 비슷한 생각을 가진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분명남은 신규 택지개발지구인데도 이미 가정역이라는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있어서 교통 편의성이 좋고 위로 4정거장만 가면 검암역이라 9호선 공항철도 직결 운행의 혜택을 볼 수 있다는 점, 아래로 한 정거장만 가면 7호선 석남역이어서 7호선 연장 계획에 루원시티가 지나가게 된다는 점, 뿐만 아니라 인천 지하철 2호선으로 아래로 좀 쭉 가면 GTX-B 인천시청역이 있을 뿐 아니라 나중에는 원종 홍대선 연장, 서울 지하철 2호선 연장, 그리고 GTX-D 인접 가능성까지, 그리고 경인고속도로 지하 계획까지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 뭐랄까 말로 나열하기 힘든 미래 가치가 엄청나게 많다는 점을 설명드렸고, 의뢰인께서도 이에 동의하셔서 멋지게 루원시티 분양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분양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인천 서구에 대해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고 그걸 깨는데 쉽지는 않았지만 저희 의뢰인께서는 서구의 변화에 배팅을 했고요. 이제 루원시티가 더 크게 올라가는 걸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시간만 지나면 내가 이긴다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곳은 많지가 않은데 루원시티가 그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구독자님들께서 배워야 할 것은 선입견을 버리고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모두가 그 지역은 아니라고 할 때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 있을 때 과연 그게 맞는지 변할 가능성은 없는지 냉철한 데이터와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투자하는 시간이 결국 큰 금액의 시세 차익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저희 고객님 사례에서 배운 점을 적극 활용해서 모두가 좋지 않다고 선입견을 가진 지역을 재평가하는 데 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양 현장보다 더 적은 경쟁률이면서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언제든 질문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남들보다 더 빨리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